하, 잘 부탁드립니다. 기억나지 않아 어젯밤 꿈조차 지우려고 했던 게 아닌데 미안해 널 미워해 이대로인 걸. Verse부터 할까요? 기억나지 않아 어젯밤 꿈조차 기억나지 않아. 너무 히- 너무 힘이 없나? 저는 앞부분에서 그냥 그냥 그런 조금 자잘한 비브라토 있는 거는 전 개인적으로 호호라서 미안해 널 미워해 이대로인 걸 해, 이대로. 네, 다시 해볼게요. 미안해 널 미워해 이대로인 걸. 미안해 널 미워해 이대로인 걸. 그래 난 널 지우려고 해. 널 보내려고 해. 이제 지쳤어. 이제 지쳤어. 젖어 슬픈 새. 네. 젖어 슬픈 새. 예, 한번 해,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네. 젖어 슬픈 새. 젖어 슬픈 새. 아, oh yeah.
그렇게 그대로인 걸. 이해해 그렇게 그대로인 걸.
너무 좋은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들어보고.
네. 이해해 그렇게 그대로인 걸. 고생하셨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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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엠알 틀어주시면 저 목 좀 풀어보겠습니다. 한 두 번만 불러볼게요. 나 어떡해 너 갑자기 가버리면. 제가 그 헷갈리는 부분이 이 절 끝나고 나 어떡해 너 갑자기 가버리면 이거예요? 그냥. 아, 너 갑자기, 아, 네네, 오케이, 오케이. 너 갑자기 해볼까요, 녹음? 나 어떡해 너 갑자기 가버리면 나 어떡해 너를 잃고 살아갈까. 나 어떡해 나를 두고 떠나가면 누구 몰래 다짐했던 비밀이 있었나 있었나. 아, 뒤에 힘이 없네. 있었나 다. 이게 뒷부분을 이렇게 좀 힘 있게 부르는 게 좋을 거예요? 아니면 좀 힘 빼고 부르는 게 나을 거예요?
방금 톤이 너무 좋아요. 엔딩이 딱 나오는 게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좀 세게 해도 되구나. 누구 몰래 다짐했던 비밀이 있었나 다정했던 네가 상냥했던 네가 다 다정했던 네가 상냥했던 네가 다정했던 네가 상냥했던 네가 그럴 수 있나. 아, 이건가? 아, 네. 나, 나, 너, 너가 나, 너, 너 갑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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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갑자기 아. 고생하셨습니다.
나 어떡해 너 갑자기 가버리고
고생하셨습니다.
나 어떡해 너를 잃고 살아갈까. 내내 글썽이던 눈물을 쏟는다.
해볼게요.
바람이 분다. 서러운 마음에 텅 빈 풍경이 불어온다. 머리를 자르고 돌아오는 길에 내내 글썽이던 눈물을 쏟는다.
세상은 어제와 같고 시간은 흐르고 있고 나만 혼자 이렇게 달라져 있다. 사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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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해볼게요. 애타게 사라져 간다. 애타게 사라져 간다. 애타게 사라져 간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애타게 사라져간다.
이게 방금 게 전 좋았거든요. 근데 마지막만 빼고 마지막에 좀 흔들렸어요.
사라져간다.
아,
사라져간다.
아, 다시 할게요. 너무 부자연스러워서 못 견디겠어요. 이걸 다시 해볼게요.
사라져간다.
아, 소리 위치는 이게 좋은데, 에, 그게 좋은데 두, 뒤에가 너무 어색, 비브라토가 너무 어색하게 걸려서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아, 다시 할게요. 아, 다시 할게요. 아, 다시 할게요.
사라져간다. 애타게 사라져간다.
그래요? 아, 이거 저도 이건 소리는 괜찮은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야,
내게는 소중했던 참 못 이루던 날들이,
이거죠? 아, 네네, 해볼게요.
내게는 소중했던 참 못 이루던 날들이 너에겐 지금과 다르지 않았다. 내게는 천금 같았던 추억이 담겨져 있던 머리 위로 바람이 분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번에 이제 리메이크 앨범은 미안해 널 미워해 자우림 선배님의 노래고, 그리고 나 어떡해, 그리고 오늘 한 바람이 분다, 이렇게 세 곡이 들어가는데, 일단 미안해 널 미워해는 제가 어릴 때 진짜 자주 들었던 곡이고, 그리고 이제 나 어떡해는 샌드페블즈라는 대선배님의 원곡인데 산울림 선배님들도 리메이크를 하셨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잘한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어쨌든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이제 바람이 분다는 제가 워낙 좋아하는 스타일의 노래고, 그리고 가사가 너무 좋아서 저도 진짜 좋아하는 노래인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불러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처음 하는 리메이크 어, 곡 작업들이어가지고 되게 재밌는 기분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하면서 그래서 좀 어떻게 좀 내 스타일대로 잘 녹여볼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면서 작업을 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녹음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건강하시고 건강하세요. 한 살 더 먹은 것도 축하드립니다.